안녕하세요. 정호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효산편 손순 매화 부분과 관련해서 효자의 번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을 따르자니 부모가 울고 부모를 따르자니 사랑이 운다. 아무리 효성이 지극한다 한들 누가 있어 그 자식을 버리기가 쉽겠습니까? 까마귀도 늙은 어미 까마귀를 위해서 먹이를 구해다 드리는 반포지호의 그런 그 고사가 있지 않습니까? 신라 42대 흥덕왕 무렵이었습니다. 오늘날 경주시 당시 서라벌 모량마을 어름에 손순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학학자 매산자 학산 선생이고 어머니는 옮길자 까마귀 우자 운오 부인이었습니다. 손순이 어려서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홀로 계신 어머니를 모시고 가난했지만은 그렇게 오순도순 살았어요. 그러다가 장가들어 아내와 함께 삭품을 팔아서 어머니를 봉양하고 그렇게 살아왔어요. 두 부부에게는 아이가 태어났어요. 두 부부가 일을 하러 나가면 그 아이는 할머니 무릎에서, 할머니 품에서 자라곤 했죠. 근데 때때로 운오 부인, 그러니까 손순의 어머니가 드시도록 밥상을 갖다 드리면 요 어린 손자가, 요 어린 아이가 그 할머니 밥을 갖다가 낼름 갖다가 먹어버리고 그 운오 부인은, 손순의 어머니는 늘 배가 고프고 허기가 졌다는 것이죠.
손순은 그럴 때마다 늘 어머니께 죄송했고 이거 무슨 방안이 없을까 이렇게 저렇게 몇 며칠을 잠도 못 이루고 그렇게 번뇌하다가 굳은 결심을 하고 그의 아내에게 제안을 하는 겁니다. 아이는 낳으면 다시 되지만 어머니는 다시 다시 모시기가 어렵지 않은가. 돌아가시면 그만 아닌가. 밥때만 되면 아이가 어머니의 그 음식을 가져다가 먹어서 어머니는 늘 배가 고프시고 허기가 지는데 이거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우리 정말 안타깝지만은 아이를 땅에 가서 묻어버리고 어머니를 배부르게 그렇게 봉양하는 게 옳지 않겠는가. 그 아내가 그걸 선뜻 말을 들을 리가 없잖아요. 난색을 하면서 몇 며칠이 가도록 말도 안 해요. 근데 이 손순의 결심이나 그런 그 효성의 지극함을 안 아내는 마침내 두 부부가 그 아이를 지게에다 지고 그리고 오늘날 경주시 현곡면 소현리 그 서북쪽에 자리한 취산으로 가가지고 땅을 파가지고 그렇게 아이를 묻게 됐습니다. 그때 그 땅을 파다가 보니까 거기서 문득 돌종이 하나가 나왔어요. 이상하게 그 생긴 돌이었고 두 부부는 놀란 나머지 그 돌종을 나무에다 메어 달고 두들겨 봤습니다. 돌종의 맑고 아름다운 소리는 마을에 퍼졌고 마침내 마을을 넘어 왕궁에까지 그 돌종의 소리가 울려 퍼졌다는 것이죠. 임금의 그 돌종의 소리를 듣고 신하에게 무슨 종소리인가를 알아보라고 그렇게 조사하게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 손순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그 효성스러운 어머니를 봉양하는 그런 효행에 대해서 상을 내리고 손순이 살는 집을 내놓아가지고 홍효사라고 하는 그런 절을 만들고 그 절에다가 돌종을 두게 해서 이 돌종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효행의 중요성을 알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홍효사가 세워진 경주시 현곡면 소현리 이 홍효문입니다. 이게 잘 안 보이시죠? 네, 이 자리입니다. 네. 그래 임금이 신하들에게 말을 했어요. 옛날 중국 한나라 사람 곽거는 효도를 하려고 아들을 땅에다 묻자 하늘에서 금솥을 내려주었고, 오늘날 우리 서라벌에서는 손순이 아이를 무덤에 묻으니까 땅에서 돌종이 솟았구나. 곽거의 효성과 손순의 그런 효성은 정말 같은 보기가 본보기가 되지 않겠는가 하면서 손순에게 정말 근사한 그런 좋은 집 한 채를 세워주고 해마다 50석이나 되는 그런 별을 내려서 효행을 장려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효사상을 권장함으로써 효를 하나의 정치 이념으로 삼으려는 이른바 효도 효자 다스릴 지자 효치의 어떤 그런 그 바탕을 둔 뿌리를 내린 설화가 아닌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식보다도 어버이에 대한 효를 중시하는 그런 어떤 경친 사상, 그런 어떤 효행을 중시했던 그런 문화 전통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살림 가운데서도 효행을 함으로써 임금 흥덕왕의 상을 받고 명예를 얻게 됩니다. 여기 돌종의 구실은 부처님의 가피로 풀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전에 그림에서 보셨던 손순이 살던 집을 내놓아 가지고 홍효사라고 하는 절을 세웠고, 거기다 그 돌종을 봉안을 해서 늘 시시때때로 그 종을 울려서 마을과 그 서라벌에 울려 퍼지게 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부모에게 효도를 하기 위해서 아이를 죽이는 죽일 살자 아들 잘자 살자 효행의 설화는 송나라 태평 월암에 나오는 곽세도의 그런 전설과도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날 충북 옥천에도 가면 이러한 비슷한 효행 설화가 전해오죠. 말하자면 아이도 살리면서 부모를 이제 이렇게 봉양했던 활화봉친의 어떤 그런 본북이 그런 하나의 거울 효과를 가져왔지 않았을까. 손순은 마침내 월성 손씨, 경주 손씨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손순은 이름이지 성씨는 아니었다. 귀족이 아닌 가난한 백성이 성씨가 없었지 않느냐. 그래서 그걸 또 부인하는 그런 주장도 있기는 합니다. 당서회를 보면은, 중국 당서에 보면은 일반 백성들에게는 성씨가 없었다. 민무성씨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신라 시조인 혁거세 시절 육부촌에 손씨가 있었음을 보면 이름이 아닌 성씨로 보는 것이 온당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손씨가 유사 속에 실려 있는 걸 효의 얼굴이라 더 말해 무엇. 성탄절과 임인년 새해 건강과 행운을 성원드립니다. 건행하세요.